음.
이 새끼 언제까지 쳐먹음?
어디가?
움직이라고.
음.
B가?
이거 하자.
음.
야, 빵 튀거야.
태승이가 mid, mid 나오라는데?
빵 챙겼지.
음.
앞쪽 정찰 중.
나 이거
아, 못 깼다. 아이고, 쏘리.
재장전 중.
재장전 중.
그냥 바로 하자. 빵꾸 나는데요.
안 보일 거다. 시야 차단.
갈게요.
야, 피만 맞았다.
나도.
운반자가 처치됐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네온 들어왔고.
이거.
아씨.
설치 완료.
킬조이 오십칠.
B 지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른쪽 까비.
마비.
아, 까비.
시야를 훔치겠어. 재장전 중. 차단.
까비 사건.
재장전 중.
Heaven heaven 하나.
나 해.
아이고.
아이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게 죽네.
아이고, 살아있네.
아,
아이고, 까비.
괜히 잘 뚫었다. A 가자, A 가자.
아 씨발. 왼쪽 네온.
미안하. 아,
아, 쏘리. 나 피가 별로 없어서.
야, 둘 다 없었다.
나 네온 사십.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 삐었다.
나무.
두 개? 이거, 대한.
원웨이.
응?
이거 아래 핀가 봐.
오딘. B B 오딘 있어.
B 오딘.
간다. 하나, 둘, 셋.
아, 지랄, 진짜.
Heaven 둘.
아.
오멘 킬조이.
헤븐에 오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이, 나 열받았거든.
잡았어.
서라 맞았는데. 나이스.
이거 빼자. 이거. 아, 잠깐만.
씨 놀래라.
아, 나 이거, 소리. 장전을 하면서 나갔네?
아, 퀴즈 백십사. 시티.
오멘 붙었어. 내가 보기.
점수 공 있고.
응.
근데 태승이 생각하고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소리. 이거 시간, 시간만 뻑이야, 뭐야. 오른쪽.
내가 더 까비. 왜
어, 낙하, 낙하.
와.
아이고.
이렇게 늦냐?
아, 또.
정수 얘기하는 게?
클럿.
한 박자 느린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른쪽 하나?
준비 완료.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까비? 오른쪽 하나?
궁극기가 준비됐어.
오른쪽 하나 있었다. 야야야.
아, 씨발.
아이고.
아, 너, 아니, 너.
눈총 깔고 천천히 할게 아니면.
아, 그러니까 천천히 할 걸, 눈총 부수고.
근데 준이라 가지고 할만했는데. 응. 아 뭐야, 오른쪽에 와 있는데?
네 잘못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 빠진 것 같은데? 아닌가?
충전이 필요해.
아, 나이스.
우에, 난장판이네.
아, 씨, 저 있냐? 아, 나왔네.
아!
야야야, 어, 어.
시야를 훔쳐주지.
됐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머리 빠졌는데.
아 근데 아.
아이고, 까비. 월 샷이 됐네.
음.
충전이 필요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잠깐만, 에반데.
아 잠깐만.
충전이 필요해.
힘드니까.
아, 씨.
아이고.
이겼다.
클러치.
<clears throat> 사팔?
굿.
사이트 오면 레이나. 이거 뭐야?
하나는 됐고.
오면 오십오. 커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끝난가, 이거?
언더 같은데?
언더? 나이스.
아, 다행이다.
총.
아니, 산 거 같아.
야, 이 새끼 이거.
어, 씨, 어, 씨, 어, 씨.
중앙에서 적들 발견.
아, 나오네. 같이 트레이드 할 생각 해야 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
와.
스파이크 설치.
아 씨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명은 보냈고.
오, 씨, 놀래.
오 뭐야?
오, 씨발.
<laughs>
어. 어, 씨발.
내게 고통을 주었어도.
사신인데.
헤드샷.
그냥 잡.
백사.
눈을 가려줘.
아
어, 아, 같이 하지.
밑에, 밑에, 밑에도 있고.
저기서 대기하고 있네.
잘 안 보일 거다.
아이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백이십. 오메.
아.
아이고.
매치 포인트.
내 음파에 맞으면 도망가기 마련이지.
줄 건 줘!
아. 전진 나갈게?
시원하게.
아, 어차, 어차피.
아니면은- 하고 싶은 거야, 하고 싶은 거야.
게임 갔다. 어, 쭈리쭈리 센데.
빨리 죽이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 거리댕감 없냐?
없음.
응.
아, 그래? 아, 제 사이.
아, 있을걸?
무결점 플레이. 공격팀 승리.
근데 이렇게 아파?
<laughs> 준이한테 준이한테 영 대 오인데? 씨발.
조비상.
와, 니 그 숏에서 슬라이딩 하는데 그거 잘 썼더라.
아, 나-
나 감탄했음.
어, 그거 에임 갖다 대고 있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뒤치 조심.
아, 따발총이네, 씨발.
왼쪽 왼쪽 왼쪽.
완벽해.
야, 나무 따발총.
야, B 가자.
스파이크 확보.
그거 둘 다긴 했어.
삼십 초 남았습니다.
지우 이십육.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A긴 했어.
스파이크 설치 완료.
E 있다니.
아!
와, 까비.
적 발견.
야, 피망.
아, 피망 맞다.
블라인드.
어, 나도 피망.
다리가 안 돼.
오멘 필이야 이거.
설치 완료.
오멘 필, 오멘 필.
여기 케이오 있어, 케이오 있어.
오멘 있다, 오멘 있다.
아씨, 삼십. 케이오 삼십.
시링크 둘, 시링크 둘, 시링크 둘, 시링크 둘.
설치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더. 트레이드 해줘, 트레이드 해줘.
어, 빅 맞았어가지고. 쏘리.
케이오.
오멘 왔다. 아, 왼쪽, 왼쪽, 왼쪽.
네온, 네온, 네온. 사이트, 사이트.
아, 좀, 아우, 씨.
아우, 씨발.
아, 씨.
엄폐물 생성.
아, 역행.
아, 뭐야, 나 니가 잡은 줄 알았네, 씨발. 두 개 있지.
뭐야, 뭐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
이거 케이오, 케이오.
여기 있었다.
아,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함 스파이크 확보.
뒤에 왔다.
뒤에 하나.
가서 처치해.
나 설치
뒤에 같이 밀까 그냥 아니면?
도망치는 게 좋을걸?
시티 킬조이.
나가자, 나가자. 맨 나가자.
아, 근데 저기
재장전 중.
어디?
오른쪽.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와이드 볼 거였는데.
아깝네.
아.
건데.
안녕.
잡았어. 내가 포포 본다 그냥.
전원 무력화 실시. 시스템 고장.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오.
킬조이 처치.
살렸다.
살렸다.
예, 시티였다. 시티 쪽에서.
아이고.
줄 사람.
아, 총 뺏김.
아, 드, 들어가고 싶냐?
연막 좀.
잘 있으라.
나 피한 맞았다.
아, 씨발, 아.
아, 씨발, 저기도 뭐야? <laughs> 디오퍼다.
어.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이거 본대를 밀자, 본대를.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네온 육십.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잘 가라.
아, 아, 그럼. 링크에 오맨이었어. 그래서 오른쪽, 약간 오른쪽.
안에 안에 있지 안에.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하나 더 있을 거야. 아, 시키.
야, 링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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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나 이거 하나 더 있는 줄 알았네.
아주 끝내주네.
셰립 있나? 없지?
저기 하나 더 있다.
안녕.
C에 많다,
잡았어.
나이스. 아,
아, 잠깐만. 오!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 시, 링크 도망간 것 같은데?
재장전 중.
하면 풀어, 판 풀어.
목표 위치는 이동 준비 완료.
나이스. C에 킬조이.
와.
와, 아 씨발. 아, 뭐 개뽀.
연막 있다.
개피, 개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가줘, 나가줘. 아니.
무결점 플레이.
에 종현아, 네가 연막을 안 치네. 아, 근데 어렵긴 해, 연막 잘 안 하면. 이해한다.
조용히 연막 많이 하잖아.
아, 맞나.
<laughs> 클로브 많이 하는데.
아, 아 몰라 약간 모르겠네 잘.
오랜만에.
잘 있으라고. 궁극기 준비 완료.
좋다잉.
자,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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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음.
그 A main 보고 있어. 나 시간다.
음.
이동 준비 완료. 포스터 파괴 완료.
나 이거 안 나갈 거야? 나 안 나갈 거야?
응.
이걸 세이브해? 독하다 독해.
어지간히 이기, 어지간히 이기고 싶나 본데?
그 진짜 독하다 독해.
너희들은 가신 정신이 없잖아.
<laughs>
그러니까 죽지들 말라고.
아, 네. 아, 근데 이거, 아, 왜 안 온지 알겠네. 이거 태성이도 꼬챙이 났네. 백사십이 먹었다.
아, 이거 나도 킬조이 대가리 한 대 박았네.
그래서 세이브 안 돼.
음.
아, 근데 진짜 중요해.
할만했네.
그런 거 없어 그냥 우리는.
뭘 쳐다보는 싸가지 없네.
엄청 안 깨줄게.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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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미안. 나 믿어도 돼?
어.
가만 보내.
밀어야 돼, 밀어야 돼.
퓨즈 팔십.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게 안 맞냐.
아이고.
소리.
잘 가라.
와.
자네에서 오퍼레이터 있다. 자네 오퍼, 자네 오퍼.
무력화 실시. 사용할 수 없어.
어이, 나 열받았거든.
아, 좋겠다 이거.
장치 준비 완료.
아, 씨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돼.
안녕.
오!
오우.
맛있다잉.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다.
이거 간다. 오퍼 잡아야 돼.
무결점 플레이.
나이스.
오퍼 내가 먹을게.
브라보. 다들 정말 훌륭했어.
나이스, 나이스. 오빠 받았다. <laughs> 이백.
아, 이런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데 어떻게 져?
나 오빠 좀.
안 져, 못 져.
아, 챔벤 그 맛있는 건데. 내가 특별히 줄게.
어, 별로 맛 없어 보이긴 해.
씨발년이 갖고 온다, 그냥.
대안.
치.
아씨.
아, 씨. 낙하다리야.
그렇게는 안 되지.
어, 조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뭔 세이브야. 그냥 들어가.
다?
들어가 그냥.
이거 헤븐으로 돌았을 수도 있다 이러면.
줄게, 그냥.
이동 준비 완료.
나 무서워.
쟤 네온 달려올 거야.
어.
사용할 수 없어.
아! 아, 맞았는데!
아, 뭐야.
이거 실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왼쪽 바퀴 있다.
어! 아파, 아파! 아!
까비.
아, 그래.
공격팀 승리.
오케이.
힘듭니다.
야, 이번 판 그래도 주사위 제로는 아니었다잉.
불알 떨린다.
와, 존나 힘들어.
이거 뭐라 했는데.
정,
오늘 인생 업적 썼어.
정재훈 너 자, 정재훈 너 잘한다.
성대한 아이솔 안에서 살아남기 성공.